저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팀에서 안무를 맡고 있고요. 최근에 다 갈아엎느라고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한 디오비의 막내 이태영이라고 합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네, 어, 제 이름은 이재환이라고 하고요. 어, 저희 팀이 사실은 이렇게 어, 춤만 추는 팀이 아니라 처음 보시는 분들은 좀 어, 생소하실 수 있는데 저희는 음악을 하고 있는 팀이에요. 저희 각자, 각자가. 그래서 여러분들 저희 인스타그램 또 페이스북, 어, 페이스북은 뺄게요. 네, <laughs> 유튜브, 아프리카 티비 다양한 활동하고 있으니까요. 여러분들 많이 구독과 팔로우, 좋아요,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네, 제 이름은 강봉근이고요. 네, 누구보다 busking 때 신나가지고 혼자 흥분해가지고 방금도 네, 아, 여기까지만 가야지라고 했는데 어, 해가지고 네, 급하게 돌아왔는데 이미 늦었더라고요. 네. 어, 여- 여러분들 이십사 일 어, 내일 어, 크리스마스 이브 저희가 어, 콘서트를 진행하니까 여러분들 아직도 예매 안 하신 분들은 어, 인스타그램 들어가시면은 프로필 그 링크에 저희가 띄워놨어요. 예매 그 할 수 있는 사이트를. 네, 그거 들어가셔서 예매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알겠죠? 네, 저희 팀 이름이 뭐라고 해요? D? 네, 저희 팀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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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나와봐. 아, 네, 역시 bonggeun이 때문에 안 나오는 거였고요. 네, bonggeun이가 옆에 있으면 기계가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. 기계 많이 때리거든요. 그래가지고 오늘 또 이렇게 봐- 저는 팀에서 리더를 맡고 있고 랩이랑 보컬하고 있는 이름이 두 글자예요. 성이 박, 이름이 진, 박진이라고 합니다. 아, 문득 생각을 해봤는데 내가 나중에 할아버지가 돼도 이걸 하고 있을까를 진지하게 요즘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아, 근데 그때까지 <laughs> 할지는 잘 모르겠지만, 네, 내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가 크리스마스 이브에 콘서트를 해요. 그래가지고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은 저희 인스타그램 계정에 들어가시면 확인할 수 있고, 아니면 공연 끝나고 물어보시면 멤버들이 아마 아, 애들이 좀 나 불량해서 친절하게 대답은 안 해줄 수 있지만 <laughs> 그 대답을 해줄 거예요. 특히 이 친구는 물어요. 그러니까 조심하시고, 네, 오늘 마지막 공연까지 최선을! 괜찮아요. 광견병 접종 맞았어요. 네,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 재밌게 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